서울 동대문구 답십리동 답십리두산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2000년 8월 사용 승인되어 9개 동 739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지하철 5호선 답십리역이 도보 10분 거리이며 인근 도로변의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합니다. 주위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 다세대 주택, 근린생활시설, 각급 학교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경매 물건은 105동 23층 중 16층 1604호 32평형으로 대지권은 10.89평, 전용 면적 25.65평입니다. 감정가는 8억 5,600만 원, 1회 유찰되어 최저 경매가 6억 8,480만 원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25년 10월 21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 매매 시세는 7억 9천만 원에서 8억 5,500만 원, 매물호가는 8억 7천만 원에서 9억 1천만 원이며 25년 7월 1층 물건이 8억 2천만 원에 25년 6월 11층 물건이 8억 5천만 원에 실거래된 바 있습니다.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 시 자금 조달 계획 제출 의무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 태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